현주님 디코 계신가요?
야, 일단 마다에서 못 나가게
현주님 감사해요.
난 오탄이.
할게요.
푸드 체크, 푸드 체크해야 돼요. 푸드.
네, 푸더, 푸더, 푸더.
치고 있거든요?
전 이쪽에 있을게요. 여기 있을게요.
네, 확인, 확인. 렌즈님 어디까지 왔어요?
저 이제 입구 앞, 잠시만.
들어가나요?
아직, 아직, healer 없어요, healer 없어. 대치만 해요, 대치만. 물리지 말고.
8플랫이에요.
예, 대치만 해요, 대치만.
힐러 K, 힐러 K.
대치만 해요. 저희 물리면 안 돼.
저 이제 들어왔어요.
예.
예, 내려왔다.
얘네 일로.
걔네들
예, 위로, 위로, 위로. 2, 2, 2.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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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아, 나간다.
예, 다, 예. healer 어디에요, healer 어디?
네, 저 이제,
예, 물게요. 5. 아직, 아직, 저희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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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Knight 끝나면, knight 끝나면. 5, 4, 3, 2, 1, clap!
힐러 K, 힐러 K.
에, assassin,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조심, 조심.
Heal up, heal up.
기다려. 아,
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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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마법사 N쪽으로 빼, N쪽으로 빼, N쪽으로 빼. N쪽으로 빼. N쪽으로 최대한 스킬 다 쓰면서 빼.
아, 그럼 저희가 진짜 healer가 없어서 많이 아프네요.
예, N쪽으로 빼, N쪽으로 빼. 마법사 뒤쪽으로. 아, 우리 예,
아, healer가 없었구나. 어.
그래도 안 죽었네, 다.
예, 예. 렌즈님 heal up 좀, heal up 좀, heal up 좀.
왔어, 왔어.
렌치니 출동.
저 개피. 예, S.
아, 나가, 나가.
에, 오, 버텨, 깜짝.
오, 안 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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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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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 heal up, 슈페님 heal up, 슈페님 heal up, 슈페님 heal up.
힐러 K, 우리 턴 아니야? 어.
저희 턴이에요, 저희 턴.
볼게요, 볼게요. 3초 뒤, 3초 뒤. 3, 안쪽 2, 1, clap, clap, clap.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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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여.
아이스!
Nice, nice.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다니님 그냥 저희한테 오세요. 다니님 가지 마시고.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여기 carving, carving, 여기 carving.
에, 에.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이 마무리 쳐, 이 마무리 쳐.
Carving 1대 가능해요. 지원 안 오셔도 돼요.
에, 예, 예, nice, nice, nice. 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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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마. 아, mount, 뒤에, 뒤에, 뒤에 mount up 하시고.
Carving 컷. 우와. 와, 이게 뭐야? 5mm? 어, 이게 뭐야 얘?
에, 에, 나, 에, 에. 쭉쭉쭉쭉쭉쭉.
개새끼야, 일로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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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귀여운 자식.
어,
옵차도 못 켰어.
예, 다들 looting 하시고.
와, 2밀 먹었다. 2.6밀.
와, 저 3mm 먹었어요. Carving이 엄청나게 들고 있었네. 얘 따라가길 잘해.
이거, 뽀찌 줘야 되나? 보스님.
네, 좀 드리는 게, 저 같이 배분하죠.
저희 혹시 그 도망간 사람 없이 다 잡았나요?
와, 근데 죽을 뻔했어. 다는 잘 모르겠는데.
예, 예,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다 잡은 것 같아.
방금, 아, 이거 영상 못 찍었어.